네, 여보세요?
이사학번들 집행부가 맡아줘야겠다.
아니, 집행부 양반들 다 망치는 거 아닙니까?
해볼만하다고 본다.
네?
재학생들은 타이름의 말을 듣는단 말이지. 새내기들이 샤뽕을 힐 때 우리가 지켜줘야 한단 말이야. 집행부 걔네를 우리가 왜 뽑았겠냐.
아니, 뭐 복지국이야 범대생의 행복을 위한다니까 그렇다 치고.
네, 여보세요. 사범대학 학생회 사이트 담당자입니다. 네, 알겠습니다.
여보세요? 사범대 시설 전수조사 관련 협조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인권국은 교내 최고의 인권 감수성 보유.
아유, 한 잔 받아, 한 잔.
어, 근데 저 이제 더 못 마실 것 같아가지고.
그러면 물로 한 잔 해.
사람도 살려봤다는 소문이. 인권국은 범대생 인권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해. 교진국은 연사섭의 달인. 교진이 아니라 교진. 교육에 미친 국이라는 뜻이.
연사 섭외 아직이야?
어, 연사? 이정쌤 연락해볼까?
아직도 메일을 안 드렸어?
평가원장은?
일단 컨택해봐.
어, 교육부 장관.
고려만 해봐.
그럼 소기국은?
어도비.
어도비요?
학생회에서 영상 만드는 국이 겁나 슬픈 게 편집 실력이 늘어서 나와요.
안 힘들어. 안 힘들어.
잠깐만, 그럼 문화국은? 문화국 사람들은 술 먹고 놀지 않아요?
걔들이 일 년에 하는 행사만 몇 개인 줄 아냐?
축제랑 체육대회 또 뭐 있나?
일 년 동안 기획된 행사만 열 개가 넘어. 농활, 사만.
오, 사, 삼, 이, 일.
아, 진행하는 동안 레크 이 부 애들은 다 여기 세미나실 가서 다 준비하고 있어.
그걸 학생회가 다 하고 있었다고요?